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녁에 금요성령 집회가 있는 금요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 금요성령 집회에 나오셔서 주일 예배를 잘 준비하는 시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22절로 30절, 요한복음 10장 22절로 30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시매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선한 목자인 예수를 따르려면, 선한 목자인 예수를 따르려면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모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죽은 다음에 천국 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바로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선한 목자인 그리스도를 만나 그분을 따를 때 구원받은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단순히 교회만 다니고 있습니까? 그게 아니면 진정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선한 목자를 따르는 양의 특징이 나옵니다. 따라서 그 양의 특징을 살펴보므로 우리가 과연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게 아니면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선한 목자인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양은 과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바로 목자를 믿습니다. 목자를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아마 신자라면 선한 목자인 예수를 믿는다라고 답을 하겠죠. 그렇다면 예수를 믿긴 믿는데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믿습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과연 메시아인지 몹시 궁금했습니다. 그러기에 수전절에 예수님께서 솔로몬 행각을 거니셨기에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토로했던 것이죠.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 즉 메시아인지 몹시도 궁금했기에 메시아이면 정말 친히 밝혀달라고 요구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유대인들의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25절로 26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예수가 그리스도인지 묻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그렇다라고 답하면 그만입니다. 바로 자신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구절을 보면 분명히 말씀은 하셨지만 직접적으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시는 않으셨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스스로 그리스도라고 밝히지 않았던 이유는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유대인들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메시아를 인식하지 않고 자신들의 형편에 맞춰 잘못된 기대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유대인들은 수전절에 예수님께서 솔로몬 행각을 거닐고 있을 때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22절로 23절을 보면 오늘 말씀의 배경이 나오는데요. 즉 예수님께서 유대인들과 언제 대화를 했으며 어디서 대화를 했는지가 나오죠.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수전절은 로마의 속박 중에 유대 독립군들이 들고 일어나 혁명을 일으킨 날을 기념하는 절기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유대 역사를 보게 되면 독립군들이 성공하고 독립을 쟁취한 때가 있었죠. 그런데 그 기간이 상당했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로마에 의해서 독립군들이 무력으로 진압되기도 했지만요. 하지만 유다 역사 속에서 유대인들은 이 기간을 몹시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3.1절처럼 말이죠. 그 이후로도 유대인들은 이 사건을 기념하여 수전절을 절기로 지키게 되었는데요. 바로 장막절의 한 달 뒤인 12월 중순에 8일 동안 지켰습니다. 따라서 유대인들 또한 과거 자신들의 조상들이 쟁취했던 독립을 그리워하며 메시아가 오기를 얼마나 학수고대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런 메시아와 유사한 분이 나타난 거예요. 즉 그분의 말씀을 들어보고 또 각종 이적과 기사를 베푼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율법에 나온 안식일 규정을 어겼으며 또 구약에 예언된 베들레헴 출신이 아닌 나사렛 출신이라는 말이 돌았기에 어떻게 보면 메시아가 아닌 것처럼 보이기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너무나도 답답한 나머지 예수를 찾아간 것입니다. 한마디로 유대인들은 성경에 기록된 메시아가 아닌 자신들의 답답한 문제, 즉 로마로부터 해방을 이루기 위한 메시아가 필요했기에 만약 예수가 메시아라면 그런 메시아가 되어야 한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따라서 이런 유대인들의 잘못된 생각을 모를 리가 없던 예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그리스도, 즉 메시아라고 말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안타까운 점은 이런 일들이 지금도 교회 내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를 믿는 이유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함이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함이고 여러 종교 가운데 하나로 예수를 택한 것 뿐이겠죠. 그러다 보니 예수의 말씀과 뜻은 별로 삶 속에서 중시 여기지 않습니다. 마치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그리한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선한 목자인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목자를 믿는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여러분들 모두 진짜 무엇에 근거해서 예수를 믿고 있는지 이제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야만 하겠죠. 한마디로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를 믿고 있는지, 그게 아니라면 뭔가 인생을 살면서 도움을 얻고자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신의 신앙을 면밀히 점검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목자의 음성을 듣고 순종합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고 순종합니다. 자, 오늘 본문 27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이제 선한 목자인 그리스도를 성경에 나온 대로 믿게 되면 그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선한 목자 없이 삶을 살아낼 수 없기 때문이죠. 실제로 양이란 짐승은 시력도 약하고 청력도 약하고 심지어 후각도 약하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풀을 먹고 자라는 초식동물들은 시력이 약하면 청력은 강해서 멀리서 맹수가 다가오더라도 미리 알아차리고 피할 수가 있겠죠. 아니, 시력과 청력 모두 약해도 후각이 발달하면 위험으로부터 도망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양은 모든 감각이 약하다고 해요. 그러기에 목자가 항상 옆에 있다가 맹수의 공격으로부터 양을 지켜야만 했던 것이죠. 따라서 양은 목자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선한 목자로 믿는 양과 같은 존재인 성도라면 당연히 그리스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요, 이처럼 목자의 음성을 듣게 되면 자연스럽게 한 가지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순종이죠. 순종입니다. 그들이 나를 따르느니라. 그러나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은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때론 내 기대, 내 유익, 내 생각과 이념, 내 고집과 습관을 포기해야만 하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8장 34절인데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선한 목자에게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 가능하죠. 하지만 선한 목자를 따르는 양이라면 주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여러분들은 선한 목자인 그리스도의 말씀인 성경 말씀 듣기를 즐겨하시며 또 그 말씀에 순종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 그렇다라고 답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선한 목자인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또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십니까? 이 두 질문에 여러분들 모두 예라고 쉽게 답변함으로 선한 목자인 예수를 진정으로 따르는 참된 제자들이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우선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목자를 믿고 목자의 음성을 듣고 순종함으로 목자인 예수를 진정으로 따르게 하소서. 다음으로 코로나 오미크론 변이 확산세가 하루빨리 잡혀서 코로나로 인해 우리네 마음에 근심이 생기지 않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